안녕하세요. 연애 고민으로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20대 중반이고 남자친구와 나이 차이가 딱 10살 차이인데 남자친구가 동안에 스타일도 좋아서 실제로는 나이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오히려 그 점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연상 남자 특유의 여유로움과 안정감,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도 좋게 느껴졌거든요. 남자친구와는 1년 전쯤 카페에서 처음 만났어요. 그날 저는 친구랑 같이 있었는데 갑자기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남자가 다가오더라고요.
혹시 연락처 여쭤봐도 될까요?
처음엔 살짝 당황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말하는 방식이 부담스럽지 않고 센스 있으면서도 유머러스했거든요. 친구랑 같이 있었던 상황도 자연스럽게 살려서 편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기분 좋게 연락처를 주게 되었어요. 그날부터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았고 주말에 만나기로 했어요. 남자친구가 예약해둔 레스토랑에서 만났는데 첫 만남부터 외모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
오늘 예쁘다. 헤어스타일 진짜 잘 어울리네.
부끄럽기도 하고 솔직히 기분도 좋았어요. 며칠 후 라운지바에서 다시 만났는데 그날도 자연스럽게 저를 칭찬하며 웃었어요.
솔직히 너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들었어. 사귀자.
만난 지 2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저도 이미 마음이 가 있던 상태였어요. 그렇게 바로 사귀기 시작했죠. 남자친구는 집안에서 사업을 배우고 있고 친구도 많아요. 술자리와 모임도 즐기는 편이죠. 저는 원래 조용한 편이라 처음엔 그런 활발함이 신기하기도 하고 부러웠어요. 데이트할 때마다 항상 재밌고 특별한 곳을 데려갔어요. 제가 말하지 않아도 소소한 선물들도 자주 사줬고요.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어요. 만날 때마다 남자친구는
오늘도 예쁘다. 역시 내 여자친구가 최고야.
그 말을 들을 때면 마음이 설레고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남자친구는 여사친도 많고 주변에 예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저를 선택해줬다는 게 고마웠어요. 그런데 만난 지 3개월쯤 지나면서부터 뭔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메이크업 좀 연한 것 같네. 저번에 입었던 옷이 더 예뻤어. 머리 조금 더 길게 기르면 어떨까?
남자친구 입장에서 여자친구가 더 예뻐지길 바라는 거겠거니 생각했죠. 데이트 중이었는데 지나가는 한 여자를 보던 남자친구가 말했어요.
저 사람 스타일 괜찮지 않아? 너도 저런 느낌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여자는 몸매가 드러나는 화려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나는 좀 편한 게 좋은데?
너 충분히 예쁘니까. 그런 옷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릴 텐데. 혹시 성형 생각해 본 적 있어?
응. 갑자기 왜?
아니, 오해하지 마. 너 충분히 예쁜데 코랑 턱 라인만 조금 손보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서. 내가 아는 성형외과 원장님 있는데 한번 상담이라도 받아볼래?
요즘 자연스럽게 잘한다더라.
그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저는 제 얼굴에 큰 불만이 없었거든요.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주변에서 예쁘다는 소리도 듣고 스스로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 눈에는 고쳐야 할 게 보였나 봐요. 괜히 자신감까지 사라진 느낌이 들고 섭섭하기도 했어요. 그 뒤로도 남자친구는 가끔씩 그런 이야기를 꺼냈어요.
요즘 필러 진짜 자연스럽게 잘한대. 입술이랑 턱만 살짝 해도 인상이 확 바뀐대. 가슴 수술도 한번 생각해봐. 너 몸매 좋으니까 거기만 보완하면 진짜 완벽할 거야.
남자친구는 이런 말 할 때 전혀 나쁜 의도가 없어 보였어요. 오히려 저를 위해서 제가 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표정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 말들이 점점 부담스러워졌어요. 나는 지금 모습으로는 부족한 걸까? 결국 필러를 맞았어요. 끝나고 나서 거울을 봤는데 바로 확 티가 나더라고요. 입술이 통통해지고 턱 라인이 확실해진 느낌.
대박, 완전 예뻐졌다. 진짜 잘했다.
제가 보기엔 어색했어요. 원래 제 얼굴이 아닌 것 같고 뭔가 부자연스러운 느낌? 친구들은 예쁘긴 한데 성괴 느낌 난다고 했고요. 근데 남자친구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남자친구가 그렇게 좋아하니까 뭐라고 말도 못하고 그냥 웃었어요. 데이트할 때 남자친구는 옷도 자주 사줬어요. 주로 보세나 스파 브랜드였는데 늘 고르는 스타일이 비슷했어요. 몸에 딱 붙는 니트, 가슴 라인이 드러나는 블라우스. 처음엔 예쁘다고 생각했지만 점점 입을 때마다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처음엔 남자친구가 옷까지 사주는 게 너무 좋았는데 점점 제 옷장이 제 취향이 아닌 옷들로 채워지는 걸 보면서 왠지 인형놀이를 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지난달 일이에요.
이번 주말에 친구들 만날 건데 너도 같이 가자. 애들한테 여자친구 자랑하고 싶어.
저도 기분 좋았어요. 남자친구가 저를 자랑하고 싶어 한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그날 입을 옷을 남친이 또 정해주더라고요. 오빠 좀 부담스러운데? 다른 거 입으면 안 돼?
내 친구들 만나는 건데 예쁘게 입어야지.
술집에 도착했을 때 친구들이 이미 와 있었어요. 다들 저를 보더니 오, 소문 듣던 여자친구네. 실물이 더 예쁘네라면서 인사했어요. 앉아서 이야기하는데 계속 시선이 느껴졌어요. 남자친구가 갑자기 제 허리를 툭 치면서 말했어요.
야, 애들아. 우리 여친 몸매 죽이지? 야, 일어나서 한 바퀴 돌아봐.
그 순간 벙찌더라고요. 친구들은 웃으면서 오오 하고 박수를 치고 남자친구는 제 반응을 즐기듯 살짝 웃고 있었고 저는 얼어붙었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어색하게 웃으면서 저도 모르게 일어나서 한 바퀴 돌았더니 친구들이 우와, 몸매 좋네 이런 말을 하는 게 들렸어요. 남자친구는 뿌듯한 표정으로 저를 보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수치스러웠어요. 마네킹이 된 기분이었달까요? 그 뒤로는 제대로 이야기도 안 들어오고 술도 안 넘어가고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남자친구가 은근하게 물어봤어요.
오늘 어땠어? 내 친구들 중에 누가 제일 괜찮아 보여? 혹시 너 2대1 같은 거 해본 적 있어?
어? 무슨 말이야?
그냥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해볼래?
전 순간 얼어붙었어요. 살면서 들어봤던 말 중 가장 충격적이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이내 장난처럼 웃으며.
농담이야. 그냥 해본 소리야.
하지만 그 뒤로도 가끔씩 그 이야기를 꺼내는 일이 이어졌어요. 거절하면 할수록 이상하게 제가 나쁜 사람처럼 느껴지고 남자친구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제 생각과 가치관까지 흔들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머릿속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친구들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어요. 저까지 이상한 사람이 되는 느낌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를 쉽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여전히 좋아했고 이 사람과 미래까지 상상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남자친구의 진심도 의심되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즐기는 걸까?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남자친구가 말한 이상한 부탁은 절대 들어줄 생각이 없지만 이 관계를 이렇게 계속 이어가는 게 맞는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도 사랑과 미래를 포기하지 않고 제 스스로를 지키면서 관계를 이어갈 방법이 있을까요?